엘지와 두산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엘지와 두산 경기가 가장 거의 늦게 끝나서 음. 저희도 아주 재미있게 네. 본 경기인데 네. 경기 결과는 한점 차였어요. 음. 예, 경기 표 보여 주세요. 자 경기 초반 그리고 뭐 경기 막판까지도 어, 두산의 승리가 예상됐었다 이렇게 음. 말씀드릴 수 있었던 네. 4대3 경기 물론 이제 3대 3에서 출발해서 4대 3으로 쭉 경기가 진행이 됐는데 양 팀의 승부는 9회에 갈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니까 어, 사실은 초반에 외국인 투수 2 음. 명이 나왔는데 <laughs> 네, 좀 생각보다 네. 많은 네. 점수가 나왔었어요. 이제 그러면서 4회를 마지막으로 그니까 두산이 LG에게 4대 3으로 한 점을 앞서는 상황에서 음. 그 다음부터, 왜냐면 하 오늘, 코러빈 선수가 에르난데스보다 더 오래 버텼습니다만, 그래도 5회까지밖에 못 던졌습니다. 아, 어, 그 상황에서 불편해 쭉잘 버티다가, 음. 9회에 요동이 쳤죠. 네. 네, 9회 초에 LG, 석점을 어, 뽑아내면서, 음. 이번 주에만 세 번째 역전극을, 6점. 그것도 상대 승리계 투조를 상대로, 어, 당연히 경기 후반이 그르겠지만 음. 어, 얻어내는 그런 뚝심을 보여줬습니다. 저희가 오프너 때 위기의 남자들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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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뭐 위기의 남자들이 위기를 지우진 못했다고 전 음. 보고 음. 냉정하게. 네. LG가 이번 주에만 7, 9회에 엄청 잘해요. 맞아요. 네. 네. 7, 9회에만 거의 역전한 득점. 그 다음에 음. 어제도 8회에만 8득점을 했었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경기 후반 집중력이 너무 음. 좋다. 네. 음. 그러니 이제 팬들이. 제일 도파민 터지는 음. 그런 네. 경기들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지수PD 우리 오늘 저기 오프너 때 했던 그연결 감독 그 인터뷰 기사 하나 다시 한번 <laughs> 보여줄래요? 네. 네. 그 네. 그게 네. 네. 오늘 네. 어, 그게 저희가 하고 싶은 기운이 대체적으로 네. 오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네. 뭐연결 감독이 보세요. 어, 네, 우주의, 우주의, 기운이, 우주의 들어온다. 기운이 들어온다. 뭐 그러면서 드디어 좀 이제 야구 운이 따라오는 것 같다 이런 말씀하셨는데 오늘도 살짝 또 그런 모습이 보였단 그러니까요. 말이에요. 물론 선수들이 잘했기 음. 때문에. 아, 역전극을 만들어 냈습니다만은 마지막 결승 타점을 올리는 장면에서도 약간 음. 그런 느낌이 없잖아 있었어요. 제가 지금 정확한 릭션이 이거는 네. 이제 우리도 야구는 조금씩 우리? 그렇죠, 들어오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기록을 찾아봤거든요. 네. 이번 주에 음. 7회에서 9회까지의 음. LG의 타율이요. 음. 팀 타율이 음. 4할 6푼 6리. 이야. 뭐 4할만 네. 넘는 게 아니라 4할 6푼 6리. 에 어, 2홈런 15타점. 그러니까 뭐 후반에는 거의 5월 가까이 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네. 이게 저도 아까 두산이 계속 한 점차 음. 앞서 나가는데도 네. 불안감이 느껴지는 게 저는 그때 이 기아의 주중 시리즈에서 우리의 승리계 투조가 먼저 무너졌는데 그렇죠. 그 경기에서 상대 승리조를 무너뜨리고 네. 역전했을 때 그때 이 LG 선수들이 아마 지금 현재 기분은 한 점차는 아무것도 아니야라는 네. 생각을 할것 할것 같다는 예 네. 그런 느낌이 있더라고요. 사실 네. 구회가 오늘 경기의 핵심 엑기스 였습니다 그럼요. 상대 마무리인데 김태균이 올라와 있는 <laughs> 상황인데 음. 한삼대삼 점을 뒤지고 있었고 박동원이 파울 플라이로 물러나면서 먼 아웃이 됐고 음. 오지환의 한타 천성화의 타가 나와서 1사 1-2로 네. 그리고 박관우 선수가 3 쪽에 땅볼을 쳤는데 이게 묘하게 느리게 굴러가면서 내안타가 돼서 1사만루가됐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사건은 박혜민의 땅볼 네. 이 공을 야. 양석환이 잘 잡았어요. 네. 네. 홈까지 좋았어요. 네. 그런데 다시 양의 선수가 일루로 선전했는데 이 공이 빠지고 말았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물론 뭐 멀리 빠지지는 네. 않았습니다만은 사실 거기서 타이밍상으로 박혜민 그러니까 타자 주자도 아웃이 되는 타이밍이었기 네. 때문에 그렇죠. 정상적인 플레이로 돌아갔으면은 그냥 네. 한 점차 승리로 두산을 네. 가져갔고 네. LG의 연승이 멈췄을 거예요. 맞아요. 근데 다른 선수하고 양의지 선수의 음. 송구가 벗어나게 됐죠. 벗어나고 결국은 그 뒤에 결승타까지 네. 맞게 되는 상황이 나오게 되니까, 어, 신민재 선수의 타구였었나요? 그 타구가? 문성주. 아, 문성준 선수의 왔어요. 타구. 그것도 네. 이제 잘 맞은 강습 음, 타구긴 네. 했는데, 약간 그 전면 되는. 쪽의 타구였기 음. 때문에, 근데 이걸 약간 좀 타구를 무서워하는 듯한? 박준수 선수. 예, 이렇게 네. 하면서, 이게 결국 빠지잖아요. 네. 이러면서 대 역전극을 만들어준 거죠. 결국 네. 거기서 이제 4대 4에서 6대 4로 네. 스코어가 뒤집혔고 물론 이제 9회말에한 점을 따라가긴 했습니다만 네. 두산은 경기를 내줬고 음. 이런 집중력이 어 지난 주 중부터 그러니까 지난 화요일부터 네. 오늘 금요일까지 LG는 쭉 이어진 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음. 음. 사실 저희가 이제 월요일날 주간 오픈하죠. 그렇죠. 네. 어. 위닝 시리즈를 거두긴 했지만 롯데전에 음, 음. 사실 분위기가 그렇게 좋아 어, 보이진 네. 않았어요. 네. 정말 제가 그때 표현을 어떻게 하면 어떻게든 이긴다라고 음, 했거든요. 음. 근데 그게 이번 주까지도 이어지고 그렇죠. 있어요. 네, 어떻게든 맞아요. 이기면서 음. 이게 정말 강팀이지 않나라는 음. 생각을 합니다. 음. 지난 주에 이제 일, 저 한화가 10연승을 했는데 네. 지금 오늘 LG가 이기면서 5연연승입니다 네. 네. 어쨌든 좀 하나와의 승차가 벌어질만한 음. 것을 지금 LG가 어쨌든 붙잡고 있... 있는 거죠. 예, 네, 것처럼... 예, 예, 맞아요. 잘 붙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독주 체제를 계속 예. 발목을 잡고 있는 네, LG. 네. 예, 대단합니다. 음. 네. LG 어 일단은 음. 아 오늘 얘기해야 돼요. 예, 아, 마지막 아카운트. 진짜... 사실 예. 불펜으로 넘어갈 것 같아서 미리 예. 불펜에 뛰어올라서 준비하고 를 있는데 예. 본인 생각했던 것보다 약간 예. 그 타구 더 들어갔어요. 그렇죠. 몸을 기대서. 공을 잡아내면서 오늘 경기를 끝냈습지 제가 3루였기 때문에 네. 저 타구를 만약 못 잡았으면 경기가 어떻게 끝날지 알수없었죠 그렇죠. 없었죠. 그리고 또저 부분이 음. 사실 망이 좀 높게 쳐 있었잖아요. 그러면 저건 무조건 파울이 되는 그렇죠. 거예요. 그런데 저기는 저 부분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구본혁 선수가 센스 있게 저 펜스에 올라가서 네. 기다리면서 팔을 쭉 뻗어서 잡아내거든요. 그렇죠. 이러면서 오늘 경기에 네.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된 거죠. 네. 네. LG는 담 넘는 선수가 그렇게 많아. <laughs> 박혜민 <laughs> 선수도 저번에 최현웅 네. 네. 선수의 홈런 음. 타고 담을 넘어서 잡아내듯. 그리고 제가 이렇게 딱 보면서 느낀 건저 선수가 저거 다 계획이 있었다. 네. 음, 네. 그 맞아요. 뭐 네. 되게 준비하고. 이렇게 갑자기 하는 게 아니라 스무스하게 음. 난 이렇게 해서 잡을 거야라는 느낌으로 잡는 거 보고서 아 이게 LG가 수비가 확실히 음. 좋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이게 어. 뺏거나 응. 훔치거나 응. 이게 결코 좋은 게 아니잖아요. 응. 그렇죠. 야구에서는 좋은 거랍니다. 응. 응. 예. 스틸. 네. 스틸 이를 훔치는 거 아닙니까? 응. 저것도 어떻게 보면 안타나를 그냥 강탈한 거예요. 그렇죠. 안타가 아니더라고 응. 하더라도. 응. 저렇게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네. 수비하는 입장에서 또는 공격하는 입장에서 많이 나올수록 좋은데 어, LG는 어쨌든 수비에서 네. 상당히 빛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지금 구본혁 선수는 음. 잠시를 출입금지해야 된다고 잠를 그럼 <laughs> 뭐, 뭐, 뭐 팀인데? <laughs> 뭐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워낙 너무 좋은 수비를 보여주니까 잠시를 네. 출입금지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아 단타고 네. 잡아도 네. 됩니다. 어때요 아, 네. 네, 당연히 네. 되죠. 자, 저... 잡고 넘어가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학교 예전에 다녔던 분들, 담 타고 많이 <laughs> 넘어가셨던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우리 저 댓글창에도 아, 계실 텐데. 그리고 네. 이제 이건 착각하시면 안 되는 네. 게 내가 완전히 넘어가서 잡으면 안 되고, 아, 안 잡고, 안 잡고, 잡고 넘어진, 네. 넘어가는 건 상관없습니다. 네. 예. 네. 네. 그거는 네. 아웃으로 판정이 네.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내가 미리 넘어가서 기다리고 잡으면 안 되는 <laughs> 네. 거죠. 예. 하여튼 저그 물론 이제 홈구장이니까 네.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만 구조물을 잘 네. 활용을 해서 구본혁 선수가 사실 저는 구본혁 선수가 그 이우찬의 마지막 파울 플라이거든요. 네. 네. 그 전전 플레이 김대한의 삼루땅볼도 음. 되게 까다로울 수 있었는데 네. 느린 타구였죠. 네. 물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어. 아웃카운트 네. 잡아줬어요. 네. 네. 공 빼는 속도가 음. 엄청났습니다. 그러니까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빨리 던져야 되니까 음. 오버인 드를 사이드로 던졌잖아요. 그렇죠. 원바운드가 됐고 또 거기서 원래 삼루수였던 음. 문복경 선수가 아예. 또 원바운드 캐를또 잘해줬어요. 네. 네. 확실히 이제 이기는 팀은 뭐 마운드 또 타자 네. 또 수비 이런 데서 음. 이 뭔가의 응집력 그 모멘텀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내는 아. 것 같아요. 이런 경기에서는 확실히 강팀에 뭔가 DNA가 있는 음. 느낌이에요. 네. 사실. 완전체가 아니고, 그럼, 그러니까 그럼요. 지금 사실 뭔가 좀 불안한 느낌도 이, 있잖아요. 사실 오늘 네. 유영천 선수도 사실 불안하게 불안했죠. 불안했죠. 이렇게 불안했죠. 막았는데, 맞아요. 어쨌든 음. 이걸 이겨내는 건 위닝 멘탈리티가 있는 팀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LG 이겼지만 그래도 짚을 건또 짚어야죠. 에런슨 네. 오늘 삼 아... 이닝 삼실점이었습니다. 이거 괜찮을까요? 이거 LG 고민 되게 많이 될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전... 지난 등판에도 음. 3실점이었는데 그때는 이닝을 더 끌고 갔었고 음. 오늘은 3 이닝 동안에 3실점을 했는데 네. 투구수가 입 이미 여든세 개였습니다. 음, 음. 가장 큰 이유가 피안타도 네. 물론 다섯 개로 적지 않았지만은 네. 4사구가 다섯 개. 네. 에르난데스의 강점은 안정된 네. 컨트롤이거든요. 그럼요. 와 근데 이렇게 흔들리면은 음, 음. 그 LG 입장에서는 좀 고민이 되는 그렇죠. 이런 부분이 있어요. 저는 네. 외국인 선수가 계산이 안 서면 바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지금 LG 팬분들한테 에르난데스 나오면 몇 이닝 몇 실점할 것 같아?라고 물어보면 모르 겠는데 음. 그가 될것 같아. 근데 폰세, 음. 와이스, 뭐 후라도는 음. 최소 6 이닝, 음. 뭐 최대 7 이닝이 약간 음. 그려지잖아요. 네네. 근데 네네. 이 선수는 그게 안 그려져요. 음. 왜? 몇 이닝을 던지면 질 왜냐하면 또 심지어 잘 던질 때는 막6 이닝 치니까 그렇죠. 던지는데 또 음. 어떤 날은 나와서 2회에 막 갑자기 헤드샷을 한다던가 음. <웃음> <웃음> 그러니까 아예 종잡을 수 없는 느낌의 선수가다 보니까 이러면은 저는. 바꾸는 게 맞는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뭐 프런트가 얼마큼 준비해야 되는지는 저도 잘 모르니까 그러니까 그렇다면, 문제가 네. 음. 대체 선수가 네. 누구냐라는 네. 그러니까 거죠. 네. 그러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뭐 정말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네. 마땅한 선수가 네. 있어야 되는 건데 그 마땅한 선수라는 게참 쉽지가 않은 거죠. 습니다 네. 사실 작년 생각해 보면 작년 이맘때 연애했어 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때 온 선수가 연애했어요. 그 켈리 대신에 네, 그렇게습니다 네. 근데 사실 저는 저한테 물어보면 에르난데스가 불안해, 치리노스가 불안해, 좀 치리노스가 더 불안하거든요. <laughs> 음... 지금 LG팬들은 둘다 불안합니다. <laughs> 네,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손주영, 송승기, 임창규가 계산이 섭니다. 오히려, 오히려. 지금 그런 <laughs> 상황이에요. 예. 이게 바뀌었어요. 근데 외국인들이 계산이 안 서면 뭐. 이게 네. 참또 네. 아, LG의 아킬레스건이 네. 될 줄은 진짜 전혀 상상 못 했습니다. 네. 이래서 야구는 네. 역시 모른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드려야 네. 될것 같아요. 이럴 네. 때 뭔가, 예, 네, 좀, 네. 구단 내부적으로. <laughs> 네. 어, 벌써 막 패디 얘기만 하시는데, <laughs> 지금 아마 패디는 네. 다른 팀에서 데려갈 가능성이 상당히 맞습니다. 높습니다. 네. 그리고 n c 한테 아마 제가 알기로 보류권이 있을 겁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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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겠죠. 네. 아, 그렇겠죠. 그러겠네요. 네. 뭐권도 언제 한번 얘기 해야 네. 되는데. <laughs> 그건 추후에. 네. 그래 이렇게 해서 어 LG는 승리를 가져갔고 두산은 아, 이게 뼈아픈 패배를 당했는데 네. 예전에 보면 그 그러니까 불과 뭐 네. 오래 걸리지도 않게 한 2, 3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런 맞대결을 하면 어... 아주 뼈아프게 LG가 졌던 기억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요새는 네. 약간 그게 위치가 바뀐 것 같아요. 두 팀이. 그게 이제 양 팀의 순위에 아하. 그대로 나타나고 아하. 있는 음. 거죠. 이제 그런 모습, 그 사이에 보면 사실 지금 어, 두산의 라인업 저도 쑥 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당시의 멤버 한 절반 정도밖에 남아있질 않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음. 이제는. 최현을좀 그렇습니다 두산이 이제는 어느 정도의 성장통 네. 음. 아, 이런 것좀 겪는 시기가 온것 같습니다 음, 예. 그러고 보니까 뭐~ 양의지 정수빈 뭐 김재환 이 네. 네. 정도네요 진짜. 그 정도예요 예 네. 네. 네, 없습니다 사실 활아수요일까는 좋았어요 음. 네. 그... 네. 되게 대량 득점이 이긴 그기 그렇죠. 저는 데 어제부터 좀 뼈아픈 것 같아요 어제도 음. 사실은 무승부가 되진 그렇죠. 말아야 되는 경기이긴 했어요 네, 그렇죠. 네, 이틀 네, 년석, 예, 이 이틀 연속 불펜이 좀 뼈아픈 건데 사실 타선은 저는 진짜 칭찬하고 싶거든요 음. 오늘 경기도 케이브 멀티히트 쳤고 아, 맞아요. 그다음에 오명진. 젊은 선수인 오명진, 박준순 선수가 정말 네. 요소요소마다 잘해주고 있어서 타선은 어느 정도 지금 본인 역할들을 하는데 이제 결국은 조성환 감독도 아까 그 NC의 이호준 감독님처럼 음. 불펜이 다 잘하고 있는데 불펜, 불펜이 아 이, 이강철 감독님처럼 네. 불펜이 조금 그러니까 음. 구회도 직접 나와서 김태균 한테 음. 말도 걸고 이랬던 것 같아요. 음. 요즘 이 마무리 투수들이 네. 상당히 좀 불안한 네. 그런 팀들이 많았고요. 어, 김태균 선수도 올라와서 아웃카운트를 네. 두개 잡았고 결국은. 불론이된 거죠. 맞아요. 예, 그리고 이제 결승전, 물론 이제 박치욱 선수가 올라와서 김태균 선수가 내보낸 주자를 결국 들어보내면서 패전까지 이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네. 아, 결국은 지금 4대3, 어쨌든 한 점차를 지키지 못하면서 네. 경기를 동점을 내줬고 역전을 허용했고 그리고 경기를 패했다. 음. 아 어, 사실 두산이 지난주 그리고 이번 주 초까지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아, 네. 어, 순위 싸움에 새로운 그 어떤 음, 세력이 새로운 그 모습을 좀 보여주는 팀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네. 아 어제오늘은 조금 안심이 크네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이제 성장통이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김태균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지난해 모습 아니고 물론 이 선수의 쓰임새에 대해서도 늘좀 캐치업 마크가 좀 많이 붙기도 했었는데. 어차피 지금 저는 두산이 내부적으로 겉으로는 어떻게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약간 이제 내년 시즌을 위한 빌드업에 들어갔다 네. 이렇게 보거든요. 그런데 그런 면에서 어 하나 어떻게든 겪어야 될 수밖에 없는 하나의 좀 통관 의례 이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이런 박빙의 승부에서는 결국 저는 오늘 경기도 수비에서 판이 갈렸다라고 느껴지는데. 앞서 이제 음. 예, 구본혁 선수의 뭐 호수비 로 네. 결국은 두산의 점수를 5점에서 맞고 엔 g 가 승리했듯이 음. 두산은 역시 어, 9회 초에 나왔던 문성주의 타구 가 네. 어, 2타점 적시타가 음. 되는 박준순 의 수비가 못내 좀 아쉬움이 커요 그렇습니다. 거기에 이제 양희지 선수가 음. 그렇죠 네. 수비 사실 양희지 선수가 그것만 제대로 갔으면 끝났죠 그렇죠. 저희가 이제 경기를 더 방송을 시작했다. 더 일찍 시작할 수도 있었죠. 사실 어, 그렇죠. 저희 그런... 입장에서는 거의 한20%분은 네. 일찍 시작했을 네. 것 같아요. 네. 조금 네. 결국 그한끝이 오늘 승부를 좀 가른 것 같습니다. 그니까 네. 그러니까 저는 박준수 선수 보면 어 정말 이 선수 방망이 재능이네라는 있걸 어, 자주 자주 느끼고 있는데 음. 어, 이 선수가 또 이제 유명세를 한번 탄 거는 김재호 선수가 자기 등번을를 그렇죠. 직접 물려주는 오전이다. 그런 세레모니를 보여줬기 때문이거든요. 음. 김재호 선수의 수비도 많이. 음. 좀 이제 닮아가야 된다. 그렇죠. 아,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사실 저 번호를 이렇게 후배에게 줘서 그 번호대로 성장한 선수가 생각보다 네. 리그에 별로 없습니다. 떠오른 네. 선수가 아예 없는. 네. 박준 선수는 조금 벗어나야겠죠. 네. 그러니까 예. 저는 뭐떠오 선수 한 선수인데 그 선수 는 번호를 바꿨습니다 나중에. 네. 그러니까 네. 그부담감이 그, 그 네. 견해지 못하고 그 네. 부담감이 음. 저는 박준수는 해낼 것 네. 같아요. 네. 아유, 네. 뭐 기대합니다. 니다 예. 시간은 조금 걸리겠죠. 아, 그래서 두산이 상승세를 타지 못하고, 결국은 9회에 역전패를 당했습니다.